Shootout? What is fucking shootout? Like a West.
오늘의 종목 필옵틱. 차트만 봐도 제가 그동안 설명드린 게 제대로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지금부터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언제나 긍정이 최고 숏주식 라디오의 푸콘입니다. 네, 현재 시간 오전 9시 17분 4월 5일 금요일이네요. 자, 서두 빼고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정기간이 길수록 변할 땐 크게 상승한다. 두 번째, 밴드 폭이 좁으면 좁을수록 다음 팀은 상승이든 하락이든 크게 온다. 하지만 지금은 상승이죠. 자, 어김없이 올라가기 전 다중바닥 그리고 개미 털어내고 올라간 것은 상승할 때 크게 올라간다. 자, 네 번째, 상승선을 타다가 횡보 추세 그리고 다시 상승, 전형적인 N자 형태를 띈 차트는 더욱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올해 2월 기준 OBV선이 작년 7, 9월에 비해서 동일한 가격 대비 물량 계속해서 매집하는 세력이 생겼다. 네, 여섯 번째, 지지와 저항선 고점을 뚫고 제대로 안착되는 순간 더 올라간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전고점을 뚫으면 더 크게 상승한다까지. 제가 항상 종목을 선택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언제나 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에서 설명드린 모든 기술적 분석을 수렴하는 차트가 바로 필옵틱스입니다. 그럼 기사도 함께 볼게요. 지금 필옵틱스가 한국거래소에서 4일, 어제죠. 하루 동안 투자주의 종목으로까지 지정되었어요. 투자주의로 지정되는 상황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지금 같은 상황은 쉽게 말해 필요 이상의 급등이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급등이 이상하다고 보지도 않아요. 앞서 기술적 분석 모든 게 완벽하지 않습니까? 또 보시면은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필옵틱스의 사이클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게 4에서 5년에 한 번씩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원통형 4680 권취기를 개발 및 양산까지 했다고 해요. 필옵틱스가 국내 최초로 반도체 패키징용 TGV 라고 글라스 관통 적극 제조인데 이건 양상 준비 공급에 성공했다는 소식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년 5월에 삼성 디스플레이와 630억이나 하는 규모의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공급 계약까지 체결했는데 이게 종료일이 내년 1월 말입니다. 뭐 아직 많이 남았죠. 자, 다시 차트로 볼게요. 기술적, 기본적 모두가 완벽한 상태에서인 종목은 이렇게 위로 날아가 버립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그래서 지금 더 오르는 거냐 마느냐가 문제인데 우선은 상승 추세에서 종가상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을 때 1차 매도 가야 한다는 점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게 얼마나 더 갈지, 어디서 위기가 오는지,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와 소통을 실시간으로 이어나가야 하는 부분인 만큼 제 연락처로 숫자 7만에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소통하면서 먹을 땐 제대로 먹고 위기 상황에서는 제대로 대응해 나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는 내 돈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기 상황을 알았을 때는 바로바로 말 전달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소통이 정말 중요하다고 늘 강조하는 거고요. 그러면 도대체 소통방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네, 총 5종류로 나눠집니다. 그냥 취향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초단타. 나는 1시간 내 승부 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두 번째, 단타. 하루에 난 딱 내 용돈만 벌어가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 스윙. 짧게는 2, 3일, 중간은 1에서 2주, 길게는 한 달 소요되는 방인데 내 나름의 목돈을 확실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중장기, 그리고 장기. 중장기랑 장기부터는 미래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면서 목표를 이룰 때까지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5가지로 나눠지면서 모든 방에는 퀄리티 높은 정보와 자료를 제공하고 있고요. 물론 1대1로 난 불필요한 말들 말고 내가 알고 싶은 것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도 많으신데 아주 좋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일시불로 차 샀다고 감사 인사 온 27살 회사원분처럼 용기 내셔서 문자로 행운의 숫자 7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용기 내서 찾아와줄 다음 주인공은 누구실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제 남이 아닌 여러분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예, 끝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쇼주식라디오의 프콘이었습니다.